정상적으로 이제 사람 몸에는 지방세포가 한 삼백억 개 정도 있어요. 근데 비만인 사람들은 천억 개 정도가 있다고 해요. 많이 먹거나 살이 빨리 찔 때는 지방세포가 늘기는 늘어요. 근데 줄 때는 줄어주느냐? 절대 안 줄어줘요. 그러면은 살을 빼는 방법은 뭐냐? 안녕하세요. 대구 삼육오 엠씨 친절 담당 김호승 원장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우리가 해야 될 길들은 꾸준히 다이어트를 하되 어떻게 하면은 살을 찌는지를 공부를 해야 돼요. 마치 공부하거나 주식 공부하는 것처럼 함정을 피하는 방법들을 공부하는 게 더 확실해요. 정상적으로 이제 사람 몸에는 지방세포가 한 삼백억 개 정도 있어요. 근데 비만인 사람들은 천억 개 정도가 있다고 해요. 많이 먹거나 살이 빨리 찔 때는 지방세포가 늘기는 늘어요. 근데 줄 때는 줄어주느냐? 절대 안 줄어줘요. 지방세포가 한번 분열을 하고 증식을 하고 나서는 없어지는 데는 보통 십 년에서 십칠 년 정도가 걸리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미 살이 찌면 살을 빼도 지방세포 수는 그대로 있고 십칠 년을 그걸 유지를 해야 지방세포의 수도 좀 변하는 편이라 가지고 지방세포가 늘지 않도록 연습하는 게 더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럼 어떤 방식으로 하면은 살이 찌냐? 확실한 방법. 첫 번째, 간헐적 단식 하시는 거예요. 의학적으로 잘 알려진 단식 방법은 일주일에 이틀 혹은 한 달에 오 일을 적게 먹는 거예요. 기간을 정해서 간헐적으로 저칼로리 식단을 했더니 건강에 위해가 없고 이득이 좀 많더라, 살도 빠지고 그런 건데, 우리가 인식을 하고 방송에서 잘못 방영된 거는 하루에 한 끼만 황제처럼 먹고 나머지 굶으면 살 빠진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걸 해석하기에 따라서 한 끼를 한 끼처럼 안 먹고 막 세 끼 먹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거는 간헐적 폭식이에요. 그래서 간헐적 단식은 절대 좋지 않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많이 하는 게 저탄고지를 해요. 저탄고지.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간에서 지방으로 변환이 된다. 그렇게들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 우리 몸에서 탄수화물에서 신생합성하는 것들 중에 대부분은 세포 골격으로 쓰이지 다시 혈관으로 나가서 지방으로 저장되는 비율은 유전적으로 정말 안 좋아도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보통은 일 퍼센트고. 그럼 내 몸에서 저장된 지방은 뭐냐? 내가 먹은 지방이에요. 지방이 지방으로 저장이 되는 거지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저장된다? 이건 아니다. 근데 이거를 잘못 알고 밥을 안 먹고 올리브라든지 아몬드라든지 견과류라든지 이런 것들로 식이를 대체를 하면은 고지방 식이가 돼서 결국 살을 찌는 거예요. 살 찌는 방법 중에 제일 쉬운 방법이 유동식이는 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다이어트 한다고 선식이나 쉐이크 이런 것들 많이 먹는데 음식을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 그 두 시간 이내에 흡수가 얼마나 되냐, 몇 퍼센트가 되냐, 야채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아주 다이어트에 좋은 탄수화물인데 그거 갈아 드시면은 거의 백 퍼센트 됩니다.
그러니까 야채도 갈아 드시면은 초코우유랑 별반 다를 게 없어요. 우리 몸이 받아들이기에는. 그래서 우리는 아까 말한 세 가지, 간헐적 단식, 저탄고지, 유동식이, 이것만 안 하면 적어도 살이 찌지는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살을 빼는 방법은 뭐냐? 살이 쪄서 아까처럼 천억 개의 지방세포가 늘게 되면은 얘네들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안에서 염증도 생기고 기능도 떨어져요. 그래서 지방세포 수가 늘어나게 되면은 다시 빼는 거 자체가 반응이 없을 때도 많아요. 그래서 다이어트 자체가 쉽진 않은데, 만약에 내가 그렇게 악성으로 많이 지방이 찌지 않았다 생각했을 때 살을 빼는 방법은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첫 번째는 추위에 노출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냉동치료라고 살을 빼는 그런 치료 기계도 있거든요. 추위라는 거는 십오 도 미만에 보통 다섯 시간 정도를 연구자들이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 정도에 노출이 되면은 열을 내는 갈색 지방세포 이런 것들로 많이 분화한다고 돼 있어요. 그렇게 해서 살이 좀 빠진다고 돼 있고, 두 번째는 당연히 운동이죠. 지방세포 하나의 관점으로 봤을 때 운동을 많이 해서 마찬가지로 갈색 지방세포로 분화도 하고 살이 잘 빠진다 돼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도 지방세포 수는 줄지는 않아요. 이런 것들은 지금의 나쁜 상황에서 좋아지는 방법이 아니고 본인의 이쁜 몸매를 잘 관리하는 방법에 해당하는 거예요. 잘못된 다이어트 방법으로 너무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하면은 차라리 다이어트를 안 했을 때보다 지방세포가 더 늘거나 건강해지지 않는 경우도 많이 봤어요. 난 이, 이 몸으로 절대 못 산다, 다이어트 해야지, 이 생각을 하고 있으면은 지방흡입을 하고 자기 자신한테 자신감을 가지고 관리를 그때부터 시작을 하면은 대다수 많은 사람들이 본인이 원하는 몸매를 완성을 시키는 걸 많이 봐왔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하는 잘못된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지방흡입을 어떻게 하는지, 그 다음에 어떤 체형의 사람들이 지방흡입을 하면은 더 좋은지 그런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감사합니다.